제30장 사천당문의 아귀혈사 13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30장 사천당문의 아귀혈사 13화. 지금 아귀들의 전진은 잠시 소강 상태였다. 서천은 완전히 해결되었기 때문에 일부 위병만 남아서 사태를 관망하고 있었고, 대부분 당문의 무사와 무림맹에서 파견된 원로 위주의 무사들은 각각 북, 남, 동으로 이동하여 진세를 보완하였다. 잠시 소강 상태이기 때문에 원로들과 각 지휘관은 당문 중앙에 설치되어 있었던 군사 단상으로 하나둘 모여들고 있었다. 어서 오시오, 무림맹의 원로들. 단상에 10여 명의 인물들이 올랐고 당문의 소문주의와 당천농의 아들들이 단상으로 올랐다. 그래, 문주. 도대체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어? 군사께서 우리를 소집한 이유가 있소? 네, 그렇습니다. 서쪽이 완전히 해결되었습니다. 아니, 정말이요? 제갈 군사. 네, 걸개어른. 개방의 칠결 장로가 제갈 군사에게 말을 걸었고 청장년인 제갈 군사는 이를 확인해 주었다. 아니, 어떻게 개미떼처럼 몰려드는 아귀를 해결했단 말이오. 저희가 직접 한 것은 아니고 다만 조금 거들어 주었습니다. 어떤 정체불명의 신비인이 이를 해결한 것을 조금 도왔습니다. 정체불명의 신비인이라면 하늘이 도왔나 봅니다. 이제 우리가 보유한 당문화포의 포탄은 단 20여 발만 남았으니 말입니다. 당철룽은 제갈군사 옆에서 힘없는 얼굴로 말했다. 네, 아버님 천우신조입니다. 하늘이 우리 당문을 버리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주, 화탄이 20여 발만 남았다면 우리는 이제 풍전등화의 위기가 아니요. 휴유, 이제부터 탄을 모두 소진하면 그야말로 육탄방어뿐이 없습니다. 얼굴에 어두운 그늘이 지어진 당문 문주가 고뇌의 표정으로 이야기했다. 이보시오, 문주. 그렇다면 화탄을 더 제조하면 되지 않소. 네, 무당 장로님. 하지만 이는 불가능하오. 우리는 이미 3개월간 이러한 위난을 예상하고 화력당에서 화포와 포탄을 총력으로 제조했소. 그러나 이제 우리가 화탄을 제조하는데 가장 중요한 유황이 모두 소진되어 화탄을 더는 제조할 수 없소. 유황은 흔한 것이 아니요. 지난해 중원전장 운남지부에서 사온 비축분이 모두 동이 났소. 허허, 그러면 이를 어찌한단 말이오. 그래서 우리 당문에서 최후의 수로 아이들을 따로 준비하였고 소강 상태가 사라지면 상대는 이제 마지막 총공격을 할 것이라 예상되어. 그러면 우리는 살신성인단을 동원할 것이오. 살신성인단을요?
그렇소. 우리 당문의 젊은 무사들에게는 매우 미안하지만 당문은 유사시에 살신성인단을 조직해서 운용하고 있어. 당문 500년 역사 이래 이 살신성인단이 활동한 사건은 단 한 건도 없었소. 하지만 지금은 물불을 가릴 때가 아니요. 그래서 남아있는 화탄을 함부로 소비할 수 없으므로 우리 아이들 20명이 화탄을 짊어지고 적진에 투입되어 가장 요지에서 화탄을 터뜨릴 것이오. 엥? 그것은 자살? 네, 그렇소. 사실 이 살신성인단은 다른 것이 아니라 자살 특공대요. 허허. 정파가 본문의 젊은 무사로 희생을. 이보시오, 공동파의 장로. 우리가 지금 처한 것이 장난인 것 같소? 당문의 당철룽의 눈은 금세 붉어졌고 공동파의 장로에게 물으며 눈에서 눈물이 고였다. 당철룽은 진정한 당문의 가주요 문주였다. 그는 당문이 살아날 수만 있다면 자신의 생명이라도 바치고 싶은 심정이었다. 당문주께서 말씀하신 것은 사실 내가 할 수 있으면 지금 상황에 나라도 나설 것이오. 이때 단상에서 낯선 사람의 목소리가 들렸다. 사람들은 모두 고개를 돌려 이 낯선 자의 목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시선을 집중했다. 낯선 자는 한 사람이 아니라 스님과 어린아이 동자와 동행하고 있었다. 그대는 리시오? 당철룽은 조금 황당한 얼굴을 하며 이 낯선 무리를 보고 있었는데 살신성인단이라뇨? 사람들은 모두 새롭게 등장한 인물을 보았다. 한 명의 승려로 보이는 자와 10살 남짓으로 보이는 소년을 손에 잡고 나타난 인물. 이 인물은 그야말로 너무 평범하여 동네 옆집 총각과 같이 생긴 인물이었으니. 그대는 누구인가? 당문의 문주는 매우 의문스러운 얼굴로 새로 등장한 인물에게 말한다. 나는 무리망 대회에서 준 결승까지 오른 진생천이라는 자요. 당문의 문주는 무리망이라는 말에 조금은 얼굴의 인상을 풀었지만 이건과 다른 인물을 계속 번갈아가며 보고 있었고 다른 인물들은 이것만 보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승려로 보이는 청년과 소년도 쓸어보았다. 당연히 당문의 문주는 이건을 알아보지 못했다. 이건은 지난번에 당문을 방문하였을 때 진건이라고 소개했고 또한 지금의 얼굴은 이건의 분신인 진생천의 얼굴을 하였을 뿐 아니라 목소리도 다른 목소리를 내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아, 실례하였군요. 여기 있는 자는 소림사의 무오신승이고 이 아이는 제가 성도에 들어왔을 때 아기로 인해 망한 마을에서 만나서 동행하고 있는 이영이라는 아이입니다. 아, 그런데 이곳은 어떻게? 당문의 문주가 세가의 주인이어서 다른 사람들은 문주를 제치고 이야기하는 것이 예의가 어긋나기 때문에 당문주가 주로 이야기하고 있었고 이건은 당문주의 말에 대답하고 있었다. 네, 저는 저 방향으로 왔습니다. 당문의 서쪽이라. 이건은 당문 중앙 무림인사들이 모인 단상에 올랐고 그는 지금 당문주의 물음에 손을 들어 서쪽을 가리키고 있었다. 그럼 저의 당문을 기준으로 저 서쪽에서 오셨다는 말인가요? 당문주 옆에서 이건의 말을 듣고 있었던 당옥은 이건에게 흥분하며 말했다. 다만 이건은 별 감흥이 없는 얼굴을 하며 당옥에게 대답한다. 그렇소. 그렇다면 혹시 저 서쪽에서 아기들을 해결하고 오신 분이 아닌지요? 해결이라는 말은 좀.
그냥 잠시 어울려 주었어. 허허, 그대는 무공을 할 줄 아시오? 저 서쪽의 아귀들은 한 사람이 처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란 말이오. 다시 당문주가 이건에게 물었다. 글쎄요, 좀 놀 줄 압니다. 아귀란 것들은 사람이 아닌지라. 그냥 음부로 돌려보냈지요. 음부 지저란 말이요? 허허, 대단한 것을 아무렇게 말해서 도저히 믿을 수 없구려. 뭐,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니. 다만 살신성인단이란 말을 들었습니다. 도대체 당문은 생각이 있는 건가요? 당문의 미래와 근간을 밖에 있는 아귀들에게 희생시킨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허허, 이건의 말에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사람들은 유구무원이었다. 다만 문주의 옆에 있었던 당옥이 다시 나선다. 그럼 소엽은 어떤 다른 수단이 있단 말인가요? 뭐, 그대들은 이제 정비하시오. 그리고 후일을 도모하시오. 아귀는 내가 상대하겠소. 이런 개미떼와 같은 아귀를 홀로 상대하다니. 이것이 말이 되나? 무당의 도관을 쓴 장로 정현도장이 조금은 어이없는 말을 옆에 있는 소림사의 장로에게 말했다. 소림사의 장로는 조금 인상을 쓰다가 무호를 유심히 보며 말한다. 정현아, 넌 끼어들지 말아라. 잠시만. 소림사 달마원의 원주인 무정은 바로 무각대사의 아래 사제였다. 그는 무호를 보며 눈을 비비고 고개를 갸웃하며 무호를 다시 확인하고 있었는데, 내가 정말 나의 사제 무호라고? 네, 사제가 무정 사형을 뵙습니다. 헐, 이것이 말이 되느냐? 내가 불과 너와 헤어진 지 3개월 정도인데 너는 키가 어른 키가 되었구나. 헐, 이는 사형, 이 사제 무호는 인생에서 한번 있을까 하는 천고의 기연을 만났습니다. 허허, 물론 내가 기연을 만났겠지. 너는 이미 35년 가까이 동자승의 모습으로 지내고 있지 않았냐. 가만, 기연이라고? 그러면 정말 나와 동문수학한 내가 알고 있는 무호인 것이냐? 네, 나는 분명히 소림사의 이대 신승 중에 무호가 맞습니다. 그렇지. 내가 무호가 맞는다면 우리 소림사의 이대 신승인 무법과 바로 무호가 맞지. 그런데 너는 정말 엄청난 기연을 만난 것 같구나. 허허, 기연이고 말고. 네, 기연이지요. 그동안 부처께서는 이 무호를 불쌍히 여기신 것 같습니다. 저의 평생 염원이 이루어졌으니 말이에요. 허허허, 그대가 정말 소림사의 이대 신승인 무호가 맞소? 그렇습니다. 정말이군. 무정대사께서 인정하면 이 자가 소림의 무호신승이지요. 그렇다면 서쪽에서 아귀들을 해결한 것이 그대들이란 말은 거짓이 아니지. 무호신승이 거짓을 할 리 없으니 말이요. 네, 아귀는 해결했지만 그것은 제가 한 것이 아닙니다. 여기 있는 진생천 대엽이 오직 혼자 한 것입니다. 물론 무림대회는 결승을 치르지 못했지만 진생천 대엽은 결승까지 오른 신용과 같은 분입니다. 또한 여기 진생천 대엽께서 서쪽의 아귀들을 죄다 해결한 것은 맞습니다. 가까이에서 제가 보았으니 말입니다. 허허, 이런. 아, 대소림사에 둘밖에 없는 이대 신승인 무호신승이 말한 것이니 믿지 않을 수가 없구려. 흠음, 그렇다면 진생천 대엽께서는 사문이 어떻게 되십니까? 무림맹의 원로들은 무호의 이야기를 듣고 있었고 무당파의 장로 정현도장이 나서며 이건에게 물었으니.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항상 저희 민지원의 매거진 성원 부탁드리고요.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